아, 우리 좌우 또 앞뒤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네, 어, 참 아름답습니다. 네, 참 아름답습니다. 어, 어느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여자분이 음, 가정 형편이 좀 어려워지자 어, 신혼 때 결혼하면서 어, 남편으로 받았던 예물 가운데 다이아 반지가 하나 있어서 어, 이 다이아 반지를 팔아 가정에 좀 보탬이 되면 좋겠다. 그래서 귀금속 네, 판매점에 이 반지를 가지고 갔답니다. 어, 세월이 많이 흐르긴 했지만 그래도 다이아 반지이기에 어, 제법 큰 돈을 받을 수 있겠다 생각하고 이제 가서 이 판매점 주인에게 네, 이 다이아 반지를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하고 이제 묻습니다. 그러자 이 판매점 주인이 다이아 반지를 받아서 이렇게 살펴보더니 갸우뚱갸우뚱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가만히 들여다보다가 또 갸우뚱갸우뚱하고, 그리고는 다시 들여다보고 이제 이 여인을 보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짜입니다. 아, 결혼하면서 남편이 이제 평생에 내가 당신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이 사준 반지가 가짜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또 그 명품이라는 거 잘 아시죠? 네, 뭐 제가 이렇게 저는 잘 몰라서 찾아봤더니 뭐 예를 들면 뭐 루이비통, 뭐 샤넬 이런 게 명품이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 이 명품이 진품인지 아닌지를 아는 방법이 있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어, 명품 가방이 있는데 우산을 들고 가지 않다가 비가 와요. 그런데 이 명품 가방을 들고 가다가 비가 오니까 머리에 쓰면 이거는 뭐예요? 가짜. 네, 비가 오니까 이 가방을 품 안에 품고 뛰면 이거는 네, 진짜 진품이라고들 합니다. 어, 요즘 시대는 이렇게 가짜가 진짜 같고 그리고 또 진짜가 가짜 같은 세상입니다. 뭐가 진짜인지 뭐가 가짜인지 구별하기 참 쉽지 않습니다. 어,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저도 어, 벨트 하나, 이 명품 벨트를 하나 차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름도 잘 몰라요. 네. 이 명품 벨트를 하나 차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누가 봐도 진품이에요. 근데 제가 인터넷에서 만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네.
제가 일부 때는 이 얘기 안 했는데 우리 목사님도 저하고 똑같은 걸 차고 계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제가 샀어요. 인터넷 뒤져보니까 모양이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근데 뭐 이거 실제 진품은 뭐, 네, 만 삼천 원이 아니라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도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뭐 가지고 있는 물건부터 시작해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모릅니다. 사실 우리는 어떤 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흔히 말하는 산상수훈의 일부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오늘의 본문이 포함되어져 있는 이 부분을 산상수훈의 결론 부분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산상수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셔서 인간 예수로 사시다가 이제는 메시아로서 구원자로서 공적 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삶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가 선포하셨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규정하고, 그리고 천국은 어떤 곳인지, 그리고 이제 이 천국을 선포하시고 또 그리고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시는 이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밝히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천국 백성인지, 그리고 이 천국 백성 되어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핵심 문장은요, 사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 문장일 수 있습니다. 아, 그 이유가 뭘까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을 봤더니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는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로마서 십 장 구 절의 말씀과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이렇게 비춰보면 뭔가 좀 다른 말씀 같아 보이죠. 한쪽에서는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그저 예수님을 내 구주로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고 주여 주여 한다는 것은 우리가 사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인정한다, 이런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한다라고 하는 건 사실 그 말 속에 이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될 텐데, 오늘 본문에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오늘 그 답을 뒤에 이어서 나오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하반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느니라. 그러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내 구주로 믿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구원은 여러분 입술의 고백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하반절의 말씀이 마치 잘못 이해하면 구원은 행위로 받는다 이렇게 들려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 하반절 말씀은 마치 구원을 받기 위해서 어떤 행위가 있어야 한다라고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이 말씀은 구원받은 자에게는 그에 합당한 행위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임이 옳습니다. 여러분, 무늬가 호피 문양이라고 해서 다 호랑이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모두가 다 구원받은 백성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입술로야 누가 주여 주여 하지 못하겠습니까? 어, 오래전에 읽었던 책 가운데 그 책의 첫 장의 부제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신앙은 가짜다. 어, 이 말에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신앙생활에 대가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 이제 소개하는 아얀이라고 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에 따르는 대가가 어떤 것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 이 책에 소개하는 이 아얀이라고 하는 이 여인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온 주민이 회교도라고 하는 사실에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그런 부족 출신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속해 있는 이 공동체는 모두가 다 회교도인들이에요. 그리고 이 공동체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슬림이 되어야만 합니다. 여기에 개인적인 정체성도, 그리고 집안의 체면도, 친인척과의 관계도, 또 사회적 지위 등이 모두 바로 이 이슬람 신앙과 단단히 뒤엉켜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슬람 신앙을 버리면 이 여인은 살아갈 길이 막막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 아얀이라고 하는 여인이 더 이상 무슬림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게 되면 가족들은 한마디로 이 여인에게 네가 왜 그렇게 했느냐라는 질문도 하지 않고, 그리고 한 점의 망설임도 없이 이 여인의 목을 잘라버릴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있는 이 여인에게 예수를 소개합니다. 하나님이 이 아얀이라고 하는 여인을 한없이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구주가 되셔서 죄를 지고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노라고 이 여인에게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 아얀이라고 하는 이 여인의 마음속에 이 메시지가 계속해서 울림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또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작정하는 경우에 치러야 할 엄청난 대가가 있음을 알기에 이 대가를 예상하고 또 몸서리치는 영적인 떨림도 함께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눈에는 두려움을 한가득 담은 채 이제 이 여인이 복음을 전해주는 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크리스천이 될 수 있습니까? 이 여인에게 우리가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길입니다. 먼저 우선은 크리스천이 되는 게 얼마나 쉬운 일인지를 설명하는 겁니다. 몇 가지 진리에 동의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이끄는 대로 정해진 기도문을 따라 읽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가르쳐주는 겁니다. 필요한 건 그게 전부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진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복음 안에서 죽기를 요구하신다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동안 함께했던 가족에 대해서도, 친구들에 대해서도, 장래에 대해서도 문자 그대로 이제는 죽어야 합니다. 그렇게 죽으면 삽니다. 예수님 안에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 아얀이라는 여인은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이제 죽기로 결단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탓에 이 여인은 가족을 피해 달아나야만 했습니다. 친구들에게 버림받아 외톨이 신세가 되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지금 동족들 사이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죽음으로의 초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앞에 예수님이 부르신 네 명의 제자들에게 오늘 이 부르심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직업과 그동안 모아들였던 모든 재산, 그리고 살아오면서 꿈꿨던 꿈과 야망, 함께했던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안전한 삶과 안정을 모두 버리고 쫓아오라고 하는 부름이었습니다. 어느 것 하나도 남김없이 주님을 따르기로 하는 그 순간 모두 버려야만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고 합니다. 안드레 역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야고보는 목이 잘렸고 요한은 귀양살이를 했습니다. 그뿐인가요? 바울도 그리고 이후에 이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온갖 고난과 수난을 당했으며 그리고 죽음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그렇게 자신들이 믿는 예수를 위해서 죽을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자신들의 목숨과 바꿀 만한 가치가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의심 없이 믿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들은 예수를 내 구주로 영접하고 죽기로 각오했을 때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셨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삶의 존재 이유와 삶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구원은 영적 기도문을 따라 읽는다고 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기도문을 따라 읽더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그날부터 나는 죽었다는 결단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입술로만 믿겠다고 고백하는 것에 거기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런 믿음은 언제든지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면 언제든 주님을 버릴 수 있습니다. 일본의 엔도 슈사쿠라고 하는 작가가 쓴 침묵이라는 책에 보면요, 이제 일본의 어느 신부가 복음을 전해주고 그 복음을 전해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하면서 받는, 핍박받는 장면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배교하지 않는 선량한 일본인 크리스천들, 그들은 노동에 지쳤고 그리고 늘 배고픔에 시달렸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믿었습니다. 이제 그런 그들을 바닷가에 세워놓은 십자가에 매달아 놓습니다. 그러면 밀물 때 바닷물이 밀려 들어와 이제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을 삼켜버립니다. 이 일본인 크리스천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함으로 죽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이 신부가 전하여 준 복음 안에서 자신들의 처절한 삶을 끌어안고 함께 눈물을 흘리고 함께 아파하셨던 그 예수님을 만났던 겁니다. 누구도 알아주지 않던 자신들을 끌어안고 함께 눈물 지었던 그 예수. 그래서 그들은 그 예수를 위하여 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런 크리스천들의 죽음을 목도한 로드리고 신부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 예수 믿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죽음의 길 앞에 놓여 있는데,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가는데 왜 하나님은 그렇게 침묵하고 계시느냐, 죽어가는 크리스천들이 보이지 않느냐라고 이 로드리고 신부는 울부짖습니다. 이런 로드리고 신부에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밟아라, 성화를 밟아라. 나는 너희에게 밟히기 위해 존재하느니라. 밟은 너희 발이 아플 것이니 그 아픔만으로 충분하니라. 성화를 놓고 이 성화를 밟는 자는 살려줄 것이요, 성화를 밟지 않는 자는 예수 믿는 자이기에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성화를 밟으라는 거예요. 그러나 수많은 일본인 크리스천들은 이 성화 밟기를 거부하고 죽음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장면을 바라보고 있던 신부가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밟아라. 성화를 밟아라. 그 성화를 밟는 그 아픔만으로 나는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침묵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그 누구보다 우리의 고난 가운데 찾아오셔서 같이 아파하시고 그 누구보다 더 큰 슬픔 가운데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기에 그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 그 고난과 고통을 짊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이 시대를 살아가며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수능 이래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죠. 지금까지 그런 일이 단 한 번도 없었답니다. 수능이 지난주 목요일에서 이제 돌아오는 목요일로 일주일간 연기가 됐습니다. 이유는 다 아시죠? 포항의 지진으로요. 점심을 먹고 저도 교역자실에서 양치질을 하고 있었는데 양치질을 할 땐 못 느꼈어요. 그런데 같이 있는 전도사님이 목사님, 건물이 흔들리는데요? 아닌데 난 몰랐는데. 그리고 양치를 멈추고 있는데 그 얘기가 끝나자마자 또 건물이 흔들립니다. 서울에서도 느꼈다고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기사를 접하실 때 여러분 마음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자리는 어디에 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포항의 지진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처럼 느껴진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오늘 이 땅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고난과 고통을 내 고난과 고통으로 끌어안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런 겁니다. 예수를 믿겠다고 고백하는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예수님 때문에 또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전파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믿기에 죽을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예수를 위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지키기 위해서 죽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전제된 것입니다. 오늘 예수를 믿는다는 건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그저 주일 예배 드리러 교회에 와서 한 시간 예배 드리고 가는 정도가 아닙니다. 좀 더 나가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 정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동안 내가 쫓았던 것들, 나를 즐겁게 했던 것들, 내가 사랑했던 것들을 버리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나의 관심 밖에 있었던 가난한 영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들과 함께 울고 웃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예수를 쫓는 것입니다. 구습으로, 구습으로부터 완전히 나는 죽고 내 안에 이제 예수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문 앞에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좁은 문으로 들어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넓고도 멋진 신앙의 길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믿어도 좀 곱게 믿어라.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혼자서 유난을 떨면서 예수를 믿느냐. 당신 한 사람 없다고 교회가 무너지는 거 아니다. 당신 한 사람 없다고 교회가 봉사 못하는 거 아니다. 뭐 그런데 그렇게 교회 쫓아다니느라고 그러느냐. 유난 떨지 말고 적당히 적당히 믿으라는 거예요. 남들처럼 그냥 평범하게 남들 하듯이 대충 세상과 짝하면서 믿으라고 우리를 꼬여내려 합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식입니다. 무슨 수단과 방법이라도 목적만 이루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고백했으니 됐지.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예수님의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비좁은 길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데는 고통과 압박과 고난과 박해가 따릅니다. 구체적이고 사회적인 고난의 현실을 무시하지 않고 함께 책임지는 길이 예수의 길입니다. 그렇기에 웬만한 사람은 기피하고 험한 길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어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였다 하더라도 믿음에 합당한 삶이 없는, 즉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닌 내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거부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는 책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떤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그것은 다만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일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사는 사람은 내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자연스럽게 흘러넘쳐서 그리스도와 동행하도록 내 마음 자리와 그리고 삶을 내어드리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는요, 이제 부자 청년 한 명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인, 부자 청년은 영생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계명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몇 가지 계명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 듣고 예수님에게 말씀드리기를, 제가 계명을 다 지켰는데 뭐가 아직도 부족합니까? 그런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십니다. 청년으로 하여금 자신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구 장에 이 청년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사도행전 구 장에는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학식도 높고 뛰어나며 물질이 많고 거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를 만나기 전 예수 믿는 사람을 잡던 사람이요 핍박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이 핍박하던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만난 후에 지금까지 자신의 잘못된 신앙과 무지한 삶을 비워내고 이제 예수로 채우게 됩니다. 성령 충만함을 입은 이 바울은 즉시로 각 회당에 다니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합니다. 그리고 그는 참수형을 당할 때까지 이 일을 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다고 주장하면서도 다른 이들과 전혀 차별화되지 않은 삶을 산다면 아직 크리스천이 아닌 게 분명하다고 하는 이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입으로만 그리고 지식으로만 믿는 신앙이 아닙니다. 말과 내 의가 아닌 주의 사랑으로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함께하는 실천의 삶이 필요합니다.